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참여연대 의정감시센터 경실련 18대 국회 종합의정평가 지역구 국회의원 241명 중 6위 새누리당 덕양구 을 기호 1번 김태원. 기호 1번 김태원 후보는 4년 연속 국회입법 우수의원과 국회 모범의원 10거래 선정되었고 대한민국 헌정상과 자랑스런 국회의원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또한 2011년 국정감사 행정안전위원회 최우수의원, 2010년 국정감사 우수의원, 2009년 국정감사 친환경 베스트 의원으로 선정된 성실하고 믿음직한 국회의원입니다. 정직과 신뢰로 묵묵히 자신의 길을 덕양 주민과 함께 걸어온 사람, 인정받은 나라 일꾼, 새누리당 기호 1번 김태원. 모두의 꿈은 현실이 됩니다. 덕양의 모든 꿈을 키워 새로운 희망을 꿈꾸게 하겠습니다. 덕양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하여 모두 함께 잘 사는 길을 찾겠습니다. 서민들의 삶의 질을 높여 덕양의 행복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한결같은 덕양 일꾼 김태원. 19대 국회에 들어가서도 변함없이 덕양 발전을 위해 매진해 나가겠습니다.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남발하는 말꾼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확실하게 실천하는 진짜 일꾼, 약속을 잘 지키는 국회의원 김태원. 김태원은 변함없는 덕양 주민 여러분의 심부름꾼입니다. 더 힘있게, 더 열심히 덕양을 위해 심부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덕양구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김태원입니다. 저는 지난 4년간 덕양 지역의 국회의원으로 일했습니다. 그동안 제게 넘치는 격려와 성원을 보내주신 우리 덕양 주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 김태원은 4년을 한결같이 주민 여러분의 은혜에 보답하고자 최선을 다했습니다. 덕양의 발전, 그리고 덕양 주민 여러분의 입장에서 열심히 뛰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김태원은 덕양 발전을 위해 어르신들과 어려운 이웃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심부름하겠다는 다짐을 드리고자 합니다. 덕양 발전을 위해 지난 4년간 땀 흘려 심부름했던 결과를 가지고 주민 여러분의 공정한 평가를 받겠습니다. 지역 현안을 잘 풀어낼 사람이 누구인지 우리 주민 여러분께서 현명한 선택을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저 김태원은 약속한 일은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저 김태원은 지키지 못할 약속으로 표를 얻으려는 그런 정치인은 결코 되지 않겠습니다. 덕양 발전을 위해서는 경험을 갖춘 참된 일꾼, 힘있는 일꾼이 필요합니다. 오직 지역과 서민만을 바라보며 뛰어온 사람, 여러분의 심부름꾼 저 김태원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섬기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을 더 자주 뵙고 주민 여러분의 말씀을 더 가까이 듣겠습니다. 저 김태원은 덕양 발전을 위해, 서민을 위해 더 많은 일을 해내겠습니다. 그럴 기회를 저 김태원에게 다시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기호 1번 김태원, 더 힘있게 더 열심히 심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